요한계시록 십팔 장 이십 절에서 십구 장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음이라 하더라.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또 거문고 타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퉁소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어떠한 세공업자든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등불빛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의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네 복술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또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언을 받은 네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니라.
아멘. 십팔 장에서 큰 성 바벨론에 대한 멸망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큰 성 바벨론. 음, 구약 성경에 바벨론이 나오는데요. 어, 구약 성경에서 바벨론은 남유다를 최종적으로 멸망시킨 나라이죠. 그래서 구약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 자녀들에게 말씀을 전하는데 듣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듣지 않아도 듣지 않으니 어, 악한 바벨론이나 앗수르 뭐 이런 나라들을 통해서 몽둥이를 쓰시는 거죠. 그래서 악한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징계, 심판이 아니라 징계죠. 징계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어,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어, 그렇게 이제 악한 도구들이 있습니다. 어, 악한 도구들은 하나님께서 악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냥 악한 자들을 두신 거죠. 어, 두시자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게 하죠. 침략하고 공격하고. 그런데 그 정도가 하나님 보시기에 지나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 바벨론이나 악한 도구로 쓰임받았던 앗수르를 심판하십니다. 징계가 아니라 심판하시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이 기록될 당시에 큰 성 바벨론이라는 것은 사도 요한에게도 그렇고 요한계시록을 읽었던 독자들에게는 로마였습니다. 처음엔 로마. 그 당시에는 가장 아주 세상적인 악한, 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또 적그리스도적인, 또 하나님의 이들을 반대하는 이교도의 아성과 같은 어, 그런 세력이 바로 로마였죠. 이거를 오늘날로, 그리고 우리가 좀 더 영적으로 이거를 해석해 본다면 사탄의 지배를 받고 있는 세상, 나라, 그리고 세상의 세력들, 어, 뭐가 있을까요? 쾌락주의, 안위주의, 뭐 세속주의, 또 돈, 명예, 뭐 이런 것들이겠죠. 이런 세력들을, 세상에 있는 악한 사단 세력들을 큰 성 바벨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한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선포하죠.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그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황폐한 곳이 되었도다. 폐허가 되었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라고 선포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이 시대와 세상 속에서 어, 깊게 자리 잡고 있는 그 배후의 세력들이죠. 사탄의 세력들, 마귀의 세력들, 어둠의 세력들은 모두 멸망할 것임을 이미 천사의 입을 통해서 선포가 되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에 이미 우리들에게, 또 그 당시에 또 오늘날 우리들에게, 이 종말의 때를 살아가고 있는 백성들에게 이 큰 성 바벨론, 이 성이 멸망했음을 미리 선포하시고 선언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그죠? 우리 눈앞에 보이는 큰 성 바벨론들이 있습니다. 우리를 압제하고 우리를 괴롭게 하고 또 우리 눈앞에는 그, 그 세력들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잘 나가는 것 같고 더 승승장구하는 것 같고, 그러면서 그 잘됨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조롱하고 핍박하고, 기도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뭐 말씀으로 하는 게 아니야, 뭐, 뭐 그런 식으로 조롱하고 우리를 믿음의 사람들을 마치 정말 미련한 것으로 여기면서, 그러나 그 악한 사단 세력들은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반드시 심판하신다. 반드시 그들은 심판받을 것이고 멸망할 것이다. 그러니까 내 백성아, 그 세력으로부터 나오라는 것이죠. 그 세력의 자리에 함께 있지 말아라. 너희는 그 세력과 어울리지 말아라. 그 받을 재앙을 그래서 받지 말아라. 너희는 그 성에 거하지 말고 그 성 밖으로 나오라는 거죠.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보는데 소돔과 고모라가 생각나더라고요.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그 성을 멸망시킬 때에 그 안에 있던 롯을 하나님께서 건져내시기 위해서 천사들을 보내지 않았습니까? 그 천사들을 통해서 선포가 되었습니다. 이 성은 멸망할 것이다. 아름다운 곳에 현혹되지 말아라. 어서 나오라. 어서 함께 나가자 그러는데 성경 보면 여러분, 롯이 지체하였더라 그랬습니다. 롯의 딸들의 사위들은 비웃었더라 그랬습니다. 아니 이렇게 지금 너무 좋은데 이게 무슨, 왜 멸망해? 그리고 막상 나가려니까 아까운 거예요. 지체하였더라. 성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이 성이 무너질 성인데, 그러자 이제 지체하니까 성경 보면 그 손을 잡고 그냥 나가버립니다. 롯을 끌고 나가버리죠. 성 밖으로. 데리고 그냥 나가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무너지죠. 그러니까 저는 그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런 말씀도 하나님은 다시 오신다. 그리고 이 세상은 통치하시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멸망할 것이라 말씀하셨다라는 것을 미리 선포하신 이유는 그것으로부터 이제 나오라는 것이죠. 나의 백성아, 그 세상의 죄로부터 나오라는 거죠. 그 습성으로부터 나오라는 거죠. 예전에 했던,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그때 죄의 습성으로 다시 돌아가지 말고 육신의 죄를 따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오라. 그 죄, 옛 죄로부터 나와서 새 사람의 옷을 입어라 라는 그런 하나님의 호소라는 생각이, 호소라는 생각이 어, 들어요. 그렇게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린 때로는 모순적인 삶을 살아야 되고요. 예, 그리고 억울함을 당하기도 합니다. 믿음 때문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승장구하는 저 세상을 부러워하기보다는 이 성 안에 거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 믿음으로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겐 약속이 있으니까요. 하나님의 어린 양의 잔치에 참여할 그 약속이 반드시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는 그 나라를 위해서, 그 승리의 날을 위해서 내가 오늘은 믿음으로 살아내겠습니다 라고 선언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라라는 메시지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십 절에 보시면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리죠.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습니다. 큰 성 저 바벨론은 멸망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 너희여, 너희가 누굽니까? 여기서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 아닙니까? 정말 믿음으로 살아낸 순교자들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순교자들이에요. 꼭 육신적으로 뭐 핍박을 받아서 죽어야 되는 순교자가 아니라 삶의 순교자 아닙니까? 내 삶 속에서의 순교자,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의 순교자, 예배에서의 순교자, 하나님 앞에 순교자 아닙니까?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낸 자들아 즐거워하라. 마치 서머나 교회 성도들과 같이 환난과 궁핍함이 계속해서 올지라도 인내하면서 말씀으로 살아낸 자들, 그들을 말하는 것 같아요. 예화 중에 한국의 어느 목사님이 이제 안식년을 맞이하여서, 은퇴가 아니라 안식년을 맞아서 일 년간을 이제 안식년 동안에 미국으로 가신 거예요. 그래서 미국으로 가셔서 이제 그냥 조용히 이제 교회를 다니려고 가신 거죠. 그래서 일 년간 이제 출석을 하셨는데 교회에서는 이제 밝히지 않았습니다. 내가 한국의 목사다 뭐 이런 얘기는 밝히지 않고 성도입니다 이렇게 밝힌 거죠. 그래서 교회는 정말 이분이 성도인 줄 알고 성도님이라고 부르면서 여러 봉사를 시키셨대요. 뭐 이런저런 걸 시키고 부탁하고. 그런데 이 목사님이 정말 성도로서 묵묵히 봉사를 다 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한국으로 돌아가실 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목사님이라는 걸 이제 알게 된 거예요, 교회에서. 아이고, 목사님인지도 모르고 우리가 성도님이라고 불렀네요. 근데 목사님은 어, 성도님이라 부르니까 좋았던 것 같아요. 좋았던 것 같고, 내가 겸손하게 교회를 언제 이렇게 섬겨보나 라는 마음이 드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겸손히 교회를 섬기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일 년 동안 이제 그 교회를 열심히 섬기고, 뭘 말하든지 다 예, 아멘 그러면서 이제 부탁하는 것 묵묵히 봉사하고 따라가고, 목사님이니까 보는 게 더 많을 거 아니겠어요? 더 볼 줄 아는 게 많을 텐데도 불구하고 묵묵히 다 봉사를 했다는 거예요. 그 미국의 교인들이 그걸 알게 되고 거기에 대한 감동을 받았다는 그 전설적인 이야기가 있어요. 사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가면 직분이라는 게 없죠. 그죠? 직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하나님 앞에 한 성도이고 한 형제고 한 자매죠. 여기서나 목사고 여기서나 권사고 장로지, 우리가 주님 앞에 가면 다 똑같은 하나님의 신부들이고 하나님의 자녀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말씀 앞에 우리가 겸손히 엎드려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고 할렐루야를 외치면서 아멘을 고백하면서 주님 앞에 내가 신실하게 하나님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내가 듣기를 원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섬기는 것, 이것을 보물과 같이 여기는 삶, 이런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십칠 장과 십팔 장은 이렇게, 이렇게 결국은 마귀의 그 사주를 받은 세상, 그 세상을 장악했죠. 그 장, 마귀가 장악한 그 세상, 그 큰 성 바벨론의 심판에 대한 말씀이 십칠 장, 십팔 장의 이야기예요. 그리고 십구 장으로 이제 넘어가면 하늘에서는 그날에 하나님으로 살았던 그 순교자들, 삶의 제물로 드렸던 그 믿음의 자녀들의 찬송 소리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저는 우리도 훗날 이 대열에 들어가겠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아멘 좀 해보세요. 우리가 훗날 그 하나님의 대열에 들어가겠죠? 그래서 다 들어가야 되겠죠. 다 들어가서 찬양해야 되겠죠? 찬양 속에 들어가 있어야죠. 우리 거기서 만나는 거예요, 함께. 그래서 어? 오셨네요? 이렇게 인사하고 얼마나 반갑겠어요. 그죠? 예. 우리가 그 대열에 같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보면서 여기에 우리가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십구 장에는 우리가 이제 들어가 있어야 되는 내용이에요. 야, 누군가 들어갔네 이러면 큰일 나는 거예요. 저들은 누굴까 이러시면 안 되고, 내가 그들이어야 돼요. 내가 그때 그 찬양대에 들어가서 아멘 할렐루야를 외치면서 큰 소리로 외쳤다고 그랬어요. 막 크게 찬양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계속 외쳐요. 할렐루야 네 번인가요? 이렇게 외치죠.
그래서 저는 우리도 이 땅에서 할렐루야도 많이 외쳤으면 좋겠고요, 아멘도 좀 많이 외쳤으면 좋겠고, 그 땅에 가서 갑자기 외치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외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하나님. 힘들지만 어렵지만 하나님 나는 주님의 자녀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그래서 아멘이라는 게 결국 그런 뜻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해요. 그죠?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시지만 우리가 속으로만 하는 것이 입술로 시인하고 고백하는 것이 용기가 필요하거든요. 그런 용기를 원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 앞에 예배 때만이 아니라, 예배 때도 당연하지만 그 외에서도 우리가 삶에서도 아멘도 외치고 할렐루야도 외치면서 힘들고 어려운 때가 많지만 그러나 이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을 믿으면서 때로 어려움이 오더라도 이 위기가 기회가 될 것을 믿으면서 아멘 할렐루야 외치면서 하나님 오늘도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우리의 끝은 이미 정해져 있는 거죠. 우리의 끝은 이미 승리이고 우리가 주님의 그 대열에 들어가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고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여기서 우리가 잘 기름이 준비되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또 이렇게 받아들이 영접하게 될 그 신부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그런 끝이 준비된 우리들로서, 그러니 이 삶에서 때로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 큰 소리로 하나님 앞에 아멘 할렐루야도 외치면서 하나님을 크게 찬양도 하고 기뻐하며 예배도 하면서 뭔가 거르지 마시고 나랑 안 맞아라고 거르지 마시고 주님 앞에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주님 오심을 좀 소망하면서 또 주님 오실 그날을 기대하면서 또 연습하면서 우리가 함께 찬양하고 예배하고 주님 앞에 믿음으로 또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